네, 여기는 스키장 식당이고요. 너무 조용해가지고 목소리를 조그맣게 이야기해요. <laughs> 이야, 여기 우측에 이게 케이블카거든요. 베이스에서 케이블카 타고 올라와서요. 여기서부터 이제 중간 베이스죠. 나중에는 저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서 저 아래 호텔 베이스까지 그냥 내려갈 수 있어요. 근데 지금은 오늘 개장일이라 가지고 오픈 안 했네. <laughs> 여기서 보시는 거 요거 있잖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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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한번 올라가서 한 번 더 갈아타면은 저 위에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저 위에 꼭대기 올라가가지고 저 위에서부터 어, 우측으로 파우더 존이 어마어마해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여기 적설된 게 한 번도 안 탔으니까 와, 오늘 아주 파우더 진짜 날씨도 완전 짱이잖아요 지금. 이렇게 어, 짱 완전히 시야도 뻥 터져 있고 바람도 뭐 거의 안 부는 상황이어가지고 너무 재밌게 즐겼어요. 아, 여기 시즈쿠, 시즈쿠시 여기 호텔, 어, 스키장은 특별하게 캣투어가 있어요. 캣투어. 그러니까 우리 정설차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그거 타고 올라가가지고 어, 남들이 안 탄, 안 탄 지역, 그러니까 사, 어, 정규 슬로프가 아니죠. 그런 곳을 탈 수 있게 잘 해놓은 데가 있어요. 별도로. 그래서 그거 타면은 어, 제대로 된, 어, 후라노라든지 이런 데가 있는데 거기보다 제가 개인적으로는 이쪽이 훨씬 좋은 것 같아. 아, 물론 이제 <laughs> 후라노에서는 타봤는데 여기서는 못 탔어 사실은. <laughs> 어, 지난번에 코로나 이전에 마지막 투어로 이쪽 왔을 때, 그러니까 이십 년도죠. 이십 년도 이월인가 왔었는데, 이게 이제 이와테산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남쪽으로 세 개, 북쪽으로 한 두 개 정도 크고 작은 스키장이 있어요. 그 중에 이제 가장 큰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예약을 해가지고 왔어요. 이월 달에 왔었는데 비가 겁나 왔어. <laughs> 그래가지고 꽝 됐어, 꽝. 그래가지고 그때 이거, 어, 캣투어는 못하고 그냥 슬로프를 탔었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 당시에 아시다시피 뭐 비 오고 그러면은 슬로프 컨디션이 어떻겠어요. 그래서 별로 썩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랬는데 오늘 이렇게 눈이 엄청 내린 상태에서 이렇게 와보니까 와, 이, 이렇게 좋았나? 아, 확실히 스키장은 이제 날씨하고 눈하고 이런 게 다 맞아야지만 제대로 탈 수 있는 것 같아. 이 슬로프 길이는요, 아, 다 용평에, 어, 레인보우 차도보다 더 길어. 이야, 이 한번 타고 <laughs> 내려가면 진짜 길어, 진짜 길어. 어, 너무 길어, 너무 길어.
근데 중간중간에 초보자 코스라든지 상급자 코스라든지 powder zone이라든지 tree run zone이라든지 이렇게 쭉쭉쭉 분기가 되기 때문에 어, 정말 입맛에 맞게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또 여기 밑에 또, 어, 호텔이 이 프린스 어, 어, 그룹인가? 얘네 그, 아, 그룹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어, 스키장 몇 군데 갖고 있어요. 스키장 앞에다가 호텔 지어놓고 그거 파는 데가 있거든요. 그 회사가 운영하는 곳이어가지고, 어, 시설도 굉장히 좋아. 그래서 안에 숙박하면서 여기도 한 삼 일, 삼 일은 좀 그렇고 한 이틀 정도 여기 타고 저쪽으로 앞뒤로 넘어가면은 딱 맞아요, 지금. 이야, 오늘 제대로, 제대로 즐겼어요. 아, 내일은 이제 앞에, 앞에 들어갈 건데 오늘 좀 무리를 해가지고. <laughs> 아, 그래도 내일도 또 앞이 또 끝내주겠죠? 이야, 여기 시즈쿠시, 아, 강력 추천입니다. 좋아요.